작년까지는 서책형 교과서로 공부를 하다가 이번에 디지털 교과서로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는 게 좋았고요. 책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것도 정말 좋았어요. 디지털 교과서만 있으면 학교나 집 어디서든 공부할 수 있어요. 이건 오늘 수업에서 중요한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한 부분은 한 번 더 보게 되고 머릿속에 잘 들어와요. 그리고 제가 마무리 문제 중에서 제가 틀린 게 있었는데요. 다시 풀어볼게요. 이제 맞았습니다. 오늘, 오늘 국어 시간에 쓰레기 윤리를 지키기 위한 나의 다짐을, 다짐 적기 활동이 있었는데요. 제 거 만, 제 거 쓰느라 시간이 없어서 다른 친구들 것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고 있는 중이에요. 수업이 끝나도 위두랑에 들어가면 하나씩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어, 선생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여기 보시면 좋아요도 이-, 누를 수 있는데, 어? 제 거 좋아요가 많네요. 여기는 다음 시간에 배울 부분이에요. 미리 보고 있어요. 책에서 글로만 보면 이해가 안 가는데 동영상으로 보니까 이해가 잘 돼서 정말 좋아요.
안녕, 나는 증평에 사는 진영이라고 해. 너희들이 사는 고장에도 푸른 산이 있니? 우리 고장 괴산과 증평은 바다가 없는 대신 울창한 나무가 가득한 산이 정말 많아. 그러다 보니 우리 고장에서는 산을 이용하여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관찰할 수 있어. 여기는 증평에 있는 좌구산이라는 곳이야. 산으로 향하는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산속 깊이 위치한 휴양림을 만날 수 있어. 휴양림은 산과 조화를 이루는 모습으로 사람들이 쉴 수 있도록 지어놓은 휴식처를 말해.
선생님이 수업 전에 보고 오라고 자료를 올려주셨어요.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미리 예습을 하고 가면은 공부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밤하늘에는 항상 북쪽 방향을 알려주는 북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북극성은 북두칠성이나 카시오페이아 별자리를 이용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별자리를 이용하여 북극성을 찾아볼까요?
W자 모양을 하고 있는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찾아서 선택해주세요. 카시오페이아 자리에서 바깥쪽 두 선을 연장해 만나는 점을 찾습니다. 그 점과 가운데 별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그 거리의 다섯 배만큼 나가면 밝은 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극성입니다. 북극성을 잘 찾았군요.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이건 실감형 콘텐츠라는 거예요. 오늘 과학 시간에 배운 실험을 해볼 수 있어요. 책으로 공부할 때는 이런 것을 못 해보잖아요. 그래서 저는 디지털 교과서로 복습을 해요. 이거 정말 신기하죠? 책에서는 그림만 나오는데 디지털 교과서에는 그림이 살아 움직이고 있어요. 꼭 해리포터에 나오는 책 같아요. 디지털 교과서에는 자료와 콘텐츠가 많아서 공부가 재미있어요. 사실 공부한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위두랑에서 선생님, 친구들 글을 보고 있으면 혼자 있어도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 같이 공부하는 것 같아요. 계속 디지털 교과서로 공부하고 싶어요.